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이제 진짜 두꺼운 니트를 입어줘야 되는 계절이 와서 이렇게 퐁실퐁실한 알파카 울이 들어간 니트를 입었어요. 저는 이렇게 귀여운 후드가 달린 니트예요. 그리고 되게 좀 큰데 안에 티셔츠 하나 받쳐 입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라서 구매했습니다. 후드가 달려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모자 써도 귀엽다. 되게 폭닥거리고 모자까지 있어서 너무 귀엽고. 레몬티 두 개, 아메리카노 두 개,
나 처음에 이게 바게트인 줄 알고 아니 다섯 개인데 저거 알았다고.
음.
이거는 하시에에서 보내주신 curved 데님 팬츠입니다. 이 팬츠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세 가지 버전이 있었는데 아이보리, deep blue, 모카 이렇게 있었어요. 그중에서 저는 deep blue로 선택을 했고 이렇게 커브가 들어가 있는 이 곡선이 되어 있는 바지거든요. 입었을 때 되게 재밌는 fit으로 입을 수 있고 뒷면 디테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 포켓 디자인이랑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라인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스티치가 이렇게 박혀 있는데 이건 레더로 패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시에만의 이 금속 하드웨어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음, 이렇게 청바지 입었습니다. 딱 섰을 때 핏이 딱 요 핏이에요. 스럽게 딱 입어줄 수 있는 그런 curved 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crop한 니트에다 같이 입어줬어요. 바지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마르지엘라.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Tea, Americano or espresso. I don't know how I can espresso all my feels. We can take in the sun. I think it'd be fun, even if it rains tomorrow. Right now it's so real. So who are you? What do you like to do?
짠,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요즘 클렌징 폼이랑 오일을 좀 바꿔보고 싶어서 요거 구매했거든요. 포들? 요게 인스타에서 광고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근데 한번 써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런 밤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문지르고 물 세안을 하잖아요. 그럼 거품으로 변한다고 해서 신기해서 구매해본 제품입니다. 요게 더 궁금했어요. 이런 툴을 사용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과연 부드러울까 걱정이 됐었는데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피부에 자극 진짜 없을 것 같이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보이시나요? 이 공기 빵빵하게 들어가고 있는 거? 요렇게 얘가 요렇게 빵빵해져요. 그리고 요거 요것도 엄청 좋다고 하는 팩이더라고요. 한번 세안을 해보겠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그냥 단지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서 화장실에서 카메라 처음 켜본 것 같아요. 요렇게 요만큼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클렌징 밤은 처음 써봐가지고 이렇게 해서 좀 빵빵하게 해주고. 아니 근데 자극이 진짜 하나도 없다. 이게 맞아? 조커 같아. 삐에로 같아. 이런 거품으로 변하긴 하네요. 음. 아니 근데 이 브러쉬가 진짜 부드러워서 하나도 자극이 없는 것 같아요. 와. 올리브영에서 요거 썼었는데 브러쉬도 부드럽다고 생각했던 건데 약간 자극이 있어서 너무 아팠어요. 요거는 진짜 촘촘해요. 요거랑 다른 것 같아요. 꼬들팩도 붙여줬습니다. 제가 쓰는 헤어팩 라로지크 몇 년째 쓰고 있는 헤어팩이에요. 머리 말리기 전에 딱 요거 써주면 머릿결 진짜 부드럽고 안 타고 너무 좋더라고요. 요 컬크림 발라줍니다. 이거 미장센 거예요. 컬이, 저는 컬이 있어가지고 요거 꼭 발라주고 잡니다.
요거는 하시에에서 보내주신 hairy cable 니트예요. 이렇게 브이넥으로 된 니트인데 라인이 깊게 파이지 않아서 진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진짜 부들부들해요, 니트가. 색상은 오렌지랑 베이지 있었는데 저는 베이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케이블 디자인이 엄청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좀 더 깔끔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니트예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이런 두꺼운 니트 입어줄 때잖아요. 오늘 요거 한번 입어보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모자를 착용해줬어요. 이거 진짜 제가 자주 요즘 착용하고 있는 모자거든요. 이런 스냅백이어가지고 되게 얼굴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약간 시야를 이렇게 포기해야 되는 오늘 룩에 딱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 니트도 진짜 살에 닿는 느낌도 까슬거림 일도 없고 너무 부들부들하고 따뜻해요. 보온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이 기장이에요. 딱 적당한 크롭 기장에 이렇게 빼입하기 딱 좋은 사이즈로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는 옛날에 한 오 년 전에 샀던 가방인데 이렇게 들고 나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들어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마르젤라. 추울까봐 레더 자켓도 챙겨왔습니다. 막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추운데 막국수는 땡기고. 어, 맛있어. 이 온육수가 진짜 맛있어요. 따스게 잘 먹었다.
오 분 컷.
How was this chanting all around the block? I hear the people counting, staring at their clocks, and you can see the children holding out their breath. Oh yeah. Oh, corks and bottles ready to pop out. Oh, no more crying. We are knocking out another year of new loves, broken hearts and crazy, crazy rides.
이거 먹으려고 줄 서서 기다렸어요.
And when you hear in the countdown, goodbye, old year, thanks for being around. I feel the next one is going to slay. And it's a minute to mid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ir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minute at midnight I'll be busy kissing you. And then the sky will blossom up into a million.